네, 성우입니다. 솔져타워 졸라맨. 와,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구나. 일단 10원은 하고 30원, 그 다음에 270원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네. 좀 신기한걸? 예. 270원, 아니, 10원하고, 이거 10원하고 30원짜리는 의외로 좀 쓸만해요. 예. 야밤인데, 잠이 좀 안 와가지고, 그냥 솔저 타워나 할까? 하고 생각하고서 들어왔습니다. 지금 12시인데, 그러니까 새벽을 넘어가는 이제 00시죠. 00시인데, 잠이 안 와가지고, 또 솔저 타워가 딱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게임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솔져타워 하러 들어왔습니다. 일단, 와, 아크메이지야? 여기는 파이어, 여기는 좀 버리고, 여기 버리고, 나가, 나간데 나가를 하실 줄 모르시네. 안타까워요. 예, 나가가 얼마나 좋은데 무슨 망해가는 느낌으로 게임을 진행하고 계시네. 일단 프로스틴 생각 안 하고 지을게요. 뭘로? 트롤도 있네. 나쁘지 않아. 네, 역시 아크메이지 잘 달려주고 있어요. 일단 270원으로 웬디고가 있다는 거 하나만 믿고서 전 가는 겁니다. 예, 골렘은 안 믿어요. 여기 되게 무난한 판이네. 뭐 달리는 것도 아니고. 요거 뭐 따로 이야기할 것도 없으니까. 예, 뭐, 저 요번에, 예, 해외여행 일본 잡았습니다. 예, 일본 여행 가는데, 20일 날 출발이에요. 20일 날 출발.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아마 따로 동영상 만들긴 할 건데 20일 날 일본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네.
일본 가서, 아니, 그, 저는, <laughs> 아, 저는 일본 가기 전에는 그 생각을 했어요. 아니, 어차피 일본 갈 거 자유여행으로 가자. 자유여행으로 가자 이 생각을 하고서 지르려고 했는데 막상 생각을 해보니까 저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 일본에 대해서 가는 방법, 가서 어떻게 해야 된다. 한 번도 여행을 가본 적이 없거든요. 해외여행을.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검색하고 그랬는데 하는 말이 절대 무계획으로 가지 마라. 가서 아무것도 안 하고 백화점 같은 것만 보고 길거리 조금 보고 끝난다. 그 소리가 하도 많아가지고. 근데 또 제가 또 계획을 세우면 계획을 세울 수 있기는 한데 <clears throat> 아니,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가지고 또 계획 세우다 보면 또 가서 부딪히는 경우도 많을 테고, 이거 내가 인터넷으로 이렇게 확인해 봤는데 아니 이게 아니네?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패키지 계획된 걸로 가기로, 계획을 삼고 요번에 하나 뭐식인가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패키지를 잡았습니다. 솔직히 패키지가 돈이 낭비될 수가 아무래도 있겠죠. 그런 데로 가면은. 근데 그 자유여행으로 가가지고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자유여행 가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패키지로 가서 뭐라도 건져오자 라는 생각으로 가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미리 제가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 뭐 준비했는지. 기대해주세요. 그래서 패키지로 가니까 거기 이렇게 자세하게 써 있잖아요. 이렇게 어디 갈 것이다, 어디 가서 뭘 볼 것이다, 여기는 뭐가 유명하고 일본인들이 많이 찾아오는 명소다, 이런 데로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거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영상 한번 촬영해서 업로드 할게요. 재밌을 것 같아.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여행 안 가봤어. 일본 여행. 일본 여행 갑니다. 일본 여행 가서 온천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일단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한번 보죠. 한 번씩 훑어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 요거는 90원짜리가 어스입니다. 어스. 그게 나쁜 타워는 아니죠. 요거는 파이어 스피릿. 아마 오, 나머지 다 안 좋은데 탱크만 좋게 나왔네. 요거는 트롤. 아, 이건 좀 안타깝네. 30원을 너무 적게 쓰셨어. 좀만 더 도배하시지. 트롤도 나쁘지 않긴 한데. 아, 270원이 오거라니. 진짜 슬프시겠다. 어쩐지 내가 달리고 있더라. 어쩐지 내가 달리고 있었어. 내가 왜 달리나 그 생각했어, 나는 순간적으로. 달릴 타이밍이 아닌데. 파랑색은 오, 와. 야, 이거, 와, 스롤이야? 근데 이제 파랑은 잘 못하시는 분이니까, 상관없어요. 스롤이 여기서 이렇게 망쳐지는 거죠. 스롤이 얼마나 좋은데. 일단 잘못하다고 생각한 게 첫 번째, 푸티를 벌써 지었어. 요 200원이죠. 두 번째, 반푸가 아니야. 세 번째, 스롤이 나올 거라, 이게 스롤이 나올 걸 알았으면, 이걸 좀 모양새를 갖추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 지금. 스롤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몰라. 저한테는 딱 게이득이죠. 완전 게이득. 뭐야, 이분 갑자기 왜 30원짜리 이거 왜 줬어? 고블린 셰퍼. 예. 아, 신규 유저들이 굉장히, 이분은 좀 할 줄 아시는 분인가? <laughs> 아, 예, 지어놨는데 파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예, 요분은 할 줄 아시는 분 같지 않아요. 예. 어느 정도 보긴 봤어. 근데 할 줄 아시는 분은 아니야. 어디 보자. 오거 할 줄 아는 사람은 아니겠죠? 굉장히 애매한데 지어놓은 게. <clears throat> 일단 좋아요. 예.
신규 그러니까 솔저타워는 못해도, 사람들이 못해도 그냥 무난하게 들어와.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되게 무난해. 게임이 되게 좋아. 그래서 인기가 되게 좋아. 식질 않아 인기가. 방만 만들면 풀방이야 그냥. 사람들이 무난하게 들어올 수 있어. 막 그런 거와 다르게 막 데스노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파오케, 사람들이 무난하게 들어가기 좀 힘든 거. 예. 좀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인 솔저타워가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트롤. 그래도 트롤이 좋다는 건 알고 있는 건지 트롤을 계속 도배하시네. 네. 좋아. 근데 요분은 좀 안타깝다. 좀 더, 와, 810원 모으고 있는 거야? 옵시디언 안 짓고? 810원이 270보다 더 좋은 건가 보네. 아, 이분 잘못 생각하고 계시다. 예, 스럴이 좋긴 하지만 파이어를 그렇게 무시하면서 제대로 지을지도 모르면서 지는 거는 자살행위입니다. 자살행위. 아크메이지가 좋긴 하지만 할 줄 모르면은 골로 갈 수 있어요. 파이어 스피릿을 무시하면 안 되는데, 일단 잘하는 사람이면 스럴로 계속 밀고 가도 되는데, 못하는 사람이면 너무 스럴로 가는 거는, 근데 본인이 못하고 잘하는 걸 어떻게 알아? 초보인데. <laughs> 대충 지으면 되겠지 하고 생각하고서 짓는 거지 뭐. 좋아요. 개인적으로 영상 찍을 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한 분이 그 소리를 했어요. 잘 때 찾아본다고. 그 소리를 딱 듣고서, 아, 내 방송은, 아, 내 영상은 사람들이 잘 때 보는 방송. 한마디로 잠이 잘 오는 방송. 그 생각을 문득 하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재미있다는 것도 몇몇 평가 같은 느낌으로 댓글에 써있긴 했는데 그게 와닿더라고. 잠 오는 방송. <laughs> 아니, 잠 오는 영상. 잠 안 올 때 제 영상을 보면 잠이 잘 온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가지고 저 좀 근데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되게. 예. 내 방송을 보면 잠이 오는구나. 이거 괜찮은데? 내 영상을 보면 사람들이 잠이 오는 거야. 얼마나 꿀잠 방송이야. 본격적인 취침 방송이지. 그 생각하고서 야, 이거 나쁘지 않다. 그 생각도 했어요. 솔직히 저는 이 재미있는 사람이라고는 전 생각 안 해요. 저 유머가 있거나 되게 말재주가 좋거나 그런 건 하나도 없는 사람이라서, 뭔가 하나의 장점을 가졌다는 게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잠 오는 방송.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면 잘 수가 있어. 그게 요즘 와가지고 야근이다 뭐하다 보면은 밤 새는 경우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잠이 막 안 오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죠? 아니 그럴 때 내 방송을 보면 잠이 오는 거야. 불규칙적인 식생활, 불규칙적인 이제 저 뭐냐 그 생활 패턴, 그 올빼미 생활 하는 거죠. 그런 올빼미 생활을 하면서 내 방송을 보면 잠이 온대. 완전 완전 좋은 거지. 어? 내 방송을 보면 잠을 잘 수 있대. 완전 행복한 거 아니야. 자, 진짜 그런지 모르겠어요. 예, 그분이 이야기하는 그게 그런 것 때문에 잠이 오는 건지, 잠이 온다고는 얘기를 안 했어요, 솔직히. 그분이 내 방송을 보면은 잠이 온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 잠잘 때 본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건데, 잠잘 때 내 방송을 보면 잠이 오니까 보는 거 아니야. 잠이 안 올 때 내 방송 보면 잠이 온다는 거고. 완전 신나는 거야, 그거는. <laughs> 뭔가 하나의 도움이 된다는 게, 일이 좋습니다.
솔직히 솔져타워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면서 솔직히 거의 같은 레파토리예요. 예. 뭐 다른 레파토리는 없어. 다른 뭐 특색 있는 뭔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벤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항상 같은 내용, 거의 그러니까 더 종류가 똑같지 얘기를 할 때. 예. 그런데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 예. 그거 하나만으로 감사하죠. 어떤 이유가 됐던, 그 방송을 보는 내용이 어떤 이유가 됐던 제 방송을 보면서 뭔가 하나가 도움이 된다면 저는 기쁘게 받아들일게요. 솔직히 요즘 조회수가 많이 오르긴 했어. 나 처음에 영상 올릴 때 조회수 하나 올라간 것만으로 기뻐했어. 근데 요즘 기본적으로 막 60회, 80회 그 정도는 기본으로 찍으니까 저는 정말 만족해요. 그만큼 찾아본다는 거 아니야. 난 지금까지 방송이 아니지 유튜브 영상 올리면서 조회수 와, 야, 야, 하나 올라갔어, 벌써 조회수 하나 올라갔어 이러고 있었는데, 그러고 있다가 지금 막 시간이 흘러가지고 벌써 이만큼이나 사람들이 봐주고 있어. 지금 거의 한 3개월 좀 넘고 있거든요. 3개월 좀 넘고 있는데 그렇게 봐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 이거 한번 저같이 느끼는 사람 전부 다 그렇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해본 사람은 이해할 수 있어요. 해본 사람은. 본인이 좀 해봤다 이거를. 그러면 이해할 수 있어. 저는 지금 정말 만족해하고 있어요. 비록 타 스트리머처럼 되게 막 방송이 되게 막 인기 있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스트리머? 스트리머가 아니지. 뭐라고 하지? 다른 유튜브처럼 되게 인기 있는 건 아니지만 요 정도만 봐주는 것만으로 해도 저는 정말 감사합니다. 왜 뚫리셨어? 파란색 뭔데? 그거 봐. 내가 얘기했잖아. 너무 스럴에만 의존했어. 못하시는 분이었는데. 그걸 뚫릴 수밖에 없죠 뭐. 본인 잘 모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잘 알고 있는 분이었으면은 뚫릴 일 없었겠지.
좋아요. <clears throat> 유튜버 제목에다가 붙여놔야겠다. 본격 취침 방송. 아, 본격 취침 영상. 취침 좀 보세요. 잠이 잘 와요. 댓글에 쓰이는 거 아니야? 아, 잠 따위 안 오는데요. 님 왜 그러세요? 잠 따위 안 와요? 무슨 헛소리 하시는 겁니까? 막 이러면서. <laughs> 잠 따위 오지 않아요? 막 이러면서. 왜 거짓말 쳐요? 잠도 안 오는데? 막 이러면서. 아, 요즘 플스 게임을 해야 되는데 너무 나한테 안 맞는 게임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뭐 그런 거 있잖아. 막 저 뭐냐 그거. 무슨 뭐 완전 개 구린 게임. 그렇지. 개 구린 게임. 그런 거 너무 많아 요즘. 그러다 보니까 뭐 딱히 이렇게 할 만한 게임이 없어서, 아, 이게 그 막 라스트 오브 어스 막 이런 것처럼 되게 갓게임들 그런 거 하다 보니까 막 다른 게임은 눈에 안 잡혀. 일단 지금 나오는 게임들 계속 확인하고 있거든요. 스팀 게임 위주로 해가지고, 그리고 플스 게임하고 막 되게 막 이상한 것들 나와. 막 아기자기한 것들. 저는 약간 좀 그 게임 자체가 그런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드벤처? 위쳐 같은 것도 되게 좋아요. 위쳐 같은 것도. 위쳐 좋지, 되게 게임 잘 만들었지. 그런 것도 좋아하고, 또 뭐 좋아하냐 나. 라스트 오브 어스. 이름들 잘 기억 안 나네. 언차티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 게임 나오는 거 보면 다 극혐. 재미난 게임 하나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다리고만 있어요, 솔직히. 재미난 게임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언젠간 나오겠지 하는 생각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좋은 게임 나오길 바라고 있어요. 언젠간 또 재미난 게임 계속 나오겠죠. 그거 하나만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스팀 게임도 자주 안 하는 편이고, 언차티드 올려야 되는데, 언차티드 해야 되는데, 그거 자꾸 손에 안 잡혀. <laughs> 요즘 손에 좀 잘 안 잡혀요, 언차티드가. 요즘 오버워치도 망했어. 오버워치도 좀 망했어, 게임이. 사람들 별로 안 해. 많이 할 때조차 이 경쟁전이 잘 안 잡혔는데 많이 안 하고 있는 지금은 완전 경쟁전 극혐 안 잡히죠. <clears throat> 잘 잡고 있어. 좋아요. 거북이야? 810원? 이건 810원이 트롤이냐? <clears throat> 하여튼간 스팀 게임 재미난 거 나오면은 바로 할 테니까 나오면은 잘 봐주세요. 예. 언제 나올진 모르겠지만. 4월 보니까 4월에는 뭐 이렇게 재미난 게 나오는 게 없는 것 같던데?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gold is required. More work? Yes, me lord. What is it? What? Off I go then. Job done. More work?
더럽게 안 죽네.
What is it? Yes, me lord. Yes, me lord. Righto. All right. Job done. Job done. Yes, me lord. Off I go then. Yes, me lord. Righto.
아, 4월에 좀 재미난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니까 좀 극혐이긴 해요. 네. 즐거운 재미난 게 나오면 정말 좋겠는데. 네. 뭐야, 다 죽었어? 저게 도쿄 나이트? 도쿄 나이트? <laughs> 설마 진짜 도쿄 나이트인가? 뭐 돈이 넘치긴 하지만 이쁜 모양이 깨지니까 여기까지만 지을게요. 예, 뭐 하여튼간 제 영상 보면서 잠 오셨다고 하면은, 예, 저는 성공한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예. 뭐 하여튼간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밤에 잠 안 오실 때 한 번씩 틀어주시면 잠이 잘 오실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뿅!